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제는 reliability입니다. Reliability에 관해 이렇게 온라인으로 공유하게 되어서 즐거운 일입니다. Reliability는 지금까지 다룬 여러 testing quality 중에 가장 technical한 전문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꼭 듣고 읽고 공부해야지만 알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Reliability는 한 번에 다 하지 않고 두세 파트로 나누어서 다루겠습니다. 이번은 제일 부로서 내용은 Definition, Error of Measurement, Classical Test Theory, Internal Consistency입니다. Reliability 먼저 Definition입니다. Validity가 degree이듯이 reliability도 역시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To which test scores are free from errors of measurement. 시험 점수가 측정 오류에서 자유로운 정도입니다. 모든 시험은 측정 오류를 포함하고 있다고 한번 말했었죠. 오류가 높으면 reliability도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오류가 낮으면 reliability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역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Reverse relationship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프 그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 그 에러가 여기 있고 reliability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positive한 relationship이 아니고 어떤 이런 식의 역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everse, 서로 반대되는 관계, 관계입니다. Error of measurement, 측정 오류로 넘어가 봅시다. 모든 시험은 인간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측정 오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측정 오류의 근원을 어, 따지게 됩니다. 그 근원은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 시험 개발 과정에서도 오고 채점 과정에서도 올 수 있고 시행 과정에서도 올 수도 있고 분석 과정에서도 올 수 있고 또 다른 모르는 곳에서도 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류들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systematic error라고 합니다. 이 말은 오류에 어떤 시스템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예견이 가능합니다. predictable 하다, 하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중간고사를 다섯 반에 실시하는데 한 반에서 지시사항을 잘못 주었다면 그 반 전체 학생 서른 명이 다 영향을 받았다고 예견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에 영향을 받았는지 그 시스템, 즉 지시사항과 관계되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또 시험 문제에 십 번에 복답이 있다 하면 전체 수험생이 그 문항에 영향을 받았다는 것이 예견이 되겠죠. 복답을 전체 학생에 대해 다 맞게 처리할 수 있겠고요. 그런 시스템이 있는, 즉 근원을 알 수 있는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의 경우는 에러는 unsystematic, unsystematic error가 됩니다. 시스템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다는 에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다른 말로 이것은 random error라고 합니다. 그 오류가 어디서 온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몇 사람에게 그 오류가 해당하는지도 모르게 됩니다. 랜덤 하면 무작위, 무작위로 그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시스템이 있는지, 현상인지 잘 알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에러가 있다는 것만 알게, 알게 됩니다. Classical Test Theory의 약자로 씨티티입니다. 이것으로 넘어갑시다. 고전 검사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테스트는 시험이라고도 하지만은 번역을 검사라고도 많이 해요. 뭐 지능검사 이렇게 하듯이요. 그리고 classical은 여기서 고전이라고 번역이 되는데 classical music, 그 고전 음악 할 때 그 고전이라는 뜻은 훌륭한 것이어서 시대를 불문하고 그 가치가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theory도 시험에 관한 theory도 아주 훌륭하여서 그 오래전에 개발이 되었지만은 지금까지도 그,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 이론이라서 중요하게 취급되겠습니다. 그 이론은 뭐냐 하면은 observed score equals true score plus error입니다. 지난번 construct validity 할 때 한번 이거 비슷한 방정식이 나왔었죠. 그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우리가 어, 가지는 모든 시험 점수는 어떤 점수이든 간에 observed score입니다. 즉 관찰에 의해서 측정을 통해서 나온 점수입니다. 이 점수는 그 사람의 진짜 그 성적, 진짜 실력, true ability, 그 true ability가 점수화된 게 true score라고 하는데 사실 점수 true ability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 true score도 알 수 없는 것이 되겠어요. 이론적인 어떤 이론에 해당하는 이론적으로 가능한 점수입니다. 그리고 이 true score는 지난번에 construct validity 할 때 다른 용어로 기억이 납니까? construct이라고도 하고요. 시험 수행에 기저해 있는 그 어, 이 이론적인 존재하는 어떤 능력이나 trait, 특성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수험 observed score의 기저에 있는 그 진짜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True score 하기도 하고 true ability도 되겠고 construct도 되겠고 또 다른 말로 latent ability라고도 하고 latent trait가 될 수도 있고 또, 또 다른 말로는 factor, 요인이라는 말도 썼습니다. 그리고 이것하고 그게 항상 에러가 어, 포함된 점수입니다. 에러의 소스는 아까 여러 개 보았죠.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서 observed score 되는데 사실은 이것도 무엇인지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고 이것도 정확히 얼마인지 알기가 참 어렵거나 불가능합니다. 한 번 더 나오면 바로 여기에서 이 에러가 높으면 이것이 만약에 우리가 정해져 있다면은 뭐 삼십 점, 오십 점 각자 받은 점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에러가 높으면은 사실 그 사람의 true score는 낮아진다고 할 수 있겠고 이것이 높, 어, 낮으면 높고 높으면은 낮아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아까 본 그 relationship 에러가 높으면 reliability는 낮아진다. 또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true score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이 점수의 어, 그 reliability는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죠. 또 물론 validity도 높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에러는 어, systematic error와 random error, unsystematic error 두 가지 조금 전에 나왔었죠. 이때 에러는 systematic error와 random error를 다 포함하는 에러입니다. 이것은 알 수 있는 것이고요. 이거는 모르는 것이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냥 합쳐서 에러라고 합니다. Reliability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internal consistency, 둘째는 stability, 그리고 마지막으로 scorer reliability입니다. 이것을 하나씩 다루도록 하겠어요. 이번 차시에서는 일 번만 다루게 되겠습니다. Internal consistency of items. 이것을 번역으로는 그 문항들의 internal 하면 external의 반대말이죠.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바깥이 아닌 안의 것이라는 말입니다. 내적인 합치하는 정도. 그다음 문항의 이 consistency 말을 바로 써서 일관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reliability는 일관의 뜻이 있어요. 우선 하나의, 하나의 뜻으로. 이것이 무슨 뜻, 무슨 뜻인지 한번 봅시다. Suppose you have forty items in a test. 만약 시험에 사십 개 문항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reliability 이 경우에 internal consistency는 뭘 말하느냐 하면 it is the extent to which the forty items are internally consistent.
그 사십 개 문항이 내재적으로 내재적으로 어, 서로 일관성이 있는 정도, 합치하는 정도입니다. Consistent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그 시험 용어로 어, 통계에서 많이 쓰는 어, 형용사로 homogeneous라는 말을 뜹니다. homo 하면은 하나 이런 뜻이죠. 같다라는 뜻입니다. 그 with one another. 그러니까 아이템 사십 개가 있는데 서로서로 일치한다, 합치한다는 말입니다. 무엇에 합치하느냐 하면은 in measuring the intended ability. 그 시험이 목표로 하는 ability, 측정하고자 하는 ability가 있잖아요. 그 ability를 무엇이든 간에 측정하고자, 측정할 때 있어서 서로서로 사십 개가 어, 합치, 합치하는 정도입니다. Internally라는 말은 그 시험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그 시험, 다른 시험이 아닌 그 바로 그 시험 안에서 서로 사십 개가 합치해서 그 시험이 측정하고자 하는 그거를 어, 측정하느냐, 어느 정도냐 이런 말입니다. 그럼 아이템의 internal consistency는 어, 어떻게 압니까? 하고 어, 질문이 나오겠죠. 그러한 index, indicator, 지수에는 알파라는 통계가 나옵니다. 이 알파라는 것은 크론바크라는 학자가 개발한 것이라서 크론바크 알파라고도 합니다. 알파. 그리고 이 알파는 그 구간이 영에서 일까지입니다. 가장 큰 알파가 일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사십 개 아이템이 백 퍼센트 무엇을 테스트하든 간에 서로 일치해서 그 한 가지를 측정한다는 말입니다. 영 하면은 사십 개가 각자 다른 거를 테스트하고 서로 일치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영 점 오 하면 한 근 중간쯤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일, 일에 가까울수록 item consistency는 높은 것이 되겠습니다. 만약 알파가 영 점 구라 한다면은 그 시험 아이템들이 서로 같은 능력을 측정하는 정도가 구십 퍼센트이다는 말입니다. 십 퍼센트는 뭘 다른 걸 측정한다는 말이겠죠. 즉, 음, 영에서 일 구간에서 보통 한 영 점 칠 되면은 어, 오케이로 봅니다. 이 경우에는 영 점 구나 되었으니까 상당히 높은 우수한 일치도입니다. 이는 영 점 사보다 물론 훨씬 높겠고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알파가 말하는 것은 그냥 어, 아이템이 한 가지를 측정하는 정도입니다. 그 같은 능력이 도대체 무엇인지는 이 계수 자체는 알파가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냥 단지 뭐든 간에 한 가지를 어, 똑같이 아이템들이 매기는 정도입니다. 그러면 그 능력이 과연 무엇인지는 어떻게 압니까는 그건 개발자들이 그 상식에 의해서 그리고 지식에 의해서 자기들이 테스트하는 것이 content가 뭔지 construct가 뭔지 이에 대한 상식과 지식과 이론에 근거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바로 여기서 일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의도한 그 내용을 측정하는 것이구나, 그 construct를 측정한 것이구나 하고 추론을 하게 됩니다.
일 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 만나겠습니다. 그때까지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